딴딴딴딴 안녕하세요. 애니멀해수인TV의 애니멀입니다. 오늘은요, 새로운 컨텐츠 별난 아몬드를 준비했는데요.
별별 아몬드 아니었어?
어쨌든 준비했습니다. 오늘은요, 짠! 거꾸로 보이셔서 읽어드릴게요. 별빛 팡팡 아몬드! 와! 요게 이렇게 되어 있나봐요. 안에가 아몬드고 여기 파랑색 맛의 뭔가고 여기 밖에 뭐 돌멩이 같은 게 붙어있네요.
돌멩이.
까보겠습니다. 참고로 해수인님은 한 번 먹었는데 너무 달다고 저 혼자 찍으라네요. 저는 안 먹었습니다. 어쨌든 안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한 개를 꺼내보자면 나와. 오케이. 이렇게 밖에 돌멩이 같은 게 진짜 뭔가 묻어있네요. 여기 빨강색 뭔가 묻어있어요. 이게 무엇일까요? 얘도 돌멩이인가? 어쨌든 밖에는 약간 먹어보고 말씀해드릴게요. 밖에 이 돌멩이 같은 게 팝핑 캔디인가? 어쨌든 그거라고 입에서 막 터져요. 그리고 밖에는 약간 민초? 민트 맛입니다. 맛있어요. 광고 아니고요. 민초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추천해드리는 것이 좋겠어요. 이게 민초 맛이 맞나?
나도 괜찮아.
굿잡.
진짜?
한 개만 더 먹어볼게요. 떨어진 거 먹어야겠네. 이쪽에 돌멩이가 많이 묻어있어요. 아, 팝핑캔. 돌멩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아몬드를 한꺼번에 다 먹어버렸네요.
참고로 제 손과 책상은 똑같다는 거. 맛있긴 맛있네요. 근데 좀 많이 답니다. 그래서 해수인님이 안 먹는다고 하셨던 거예요. 자, 그래서 광고 아닌 아몬드, 별난 아몬드를 해보았는데요. 다음엔 어떤 맛으로 돌아올지 댓글로 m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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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몬드들을 써주세요. 그럼 안녕!